만약에 제가 한 번 더 우결을 걸겠다라는 입으로 이제 방구를 끼면은 님들 의견 좋은 거 있어?
네. 이혼.
음, 뭐하지?
저요, 저요?
견자희 씨 왜요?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아, 이혼이요.
아, 이혼. 여러분들 무슨 좋은 생각 없어요? <laughs> 그냥 괜찮겠어?
아, 뭐 해봐야지.
근데 그거 알지? 그때 우리가 We Were Here Together 합방했을 때는 공파리파가 방송을 시작한 지 한 달? 두 달? 밖에 안 됐었던 시절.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고 킹치만 right now 공파리파 is Korean Grandmaster. 이번 합방은 좀 자신이 있다. 많이 늘었다. 어?
음, 이번엔 다르다. 그 발언.
근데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건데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지 말고 혹시 이거 켜낭이야?
칼을 꺼냈으면 무라도 잘라야겠죠?
아무튼 견냥씨 오랜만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이구나. 노예 새끼였는데 벌써 컸네.
너의 새끼가 아니죠. 이제는 제대로 불러주셔야죠.
아, 불러주기가 싫지.
아, 왜요? <laughs> 이 주 만인데 그것도.
그냥 불러드릴 수는 없고 약속을 하나 하시죠.
어, 어떤 약속이죠?
그 다음에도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것인지.
이렇게 되면? 아, 만약 게임하다가 우결을 걸게 되면은? 그러니까 규칙 같은 게 생기는 거구나 이제는.
설마 그 정신 나간 짓을 두 번씩이나 하시겠어요? 좀 이렇게 통 크게 한번 거시죠.
만약에 제가 한 번 더 우결을 걸겠다라는 입으로 이제 방구를 끼면은 님들 의견 좋은 거 있어?
네. 이혼.
음, 뭐하지?
저요, 저요?
견자희 씨 왜요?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아, 이혼이요.
아, 이혼. 여러분들 무슨 좋은 생각 없어요? 아, 어떻게 이혼을 해요.
아, 뭐 쫄? 아니, 또 하실 거예요?
콜. 진짜 절대 안 할게요. 여기서 쪼를 해버리네.
쫄.
그래도 저희가 처음에 거의 만나서 했던 합방이 이제 능지 게임이었잖아요.
그랬나?
맞는데요. 그래서 공멍이라고 안 불러주실 건가요?
안녕, 콩망. 오랜만이야. 다시 한번 그따위 말을 지껄이면 그땐 국물도 없어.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는 공파리파 트위치에서 서로 가장 많이 사랑하고 있는 우결 커플이고요.
견자희.
오늘 저희가 진행해볼 게임은 틱톡 A Tale for Two라는 능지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게임을 조금만 설명을 드리자면은 각 플레이어가 이제 스토리를 진행을 하는데 서로의 스토리를 깨려면은 서로 스토리에 나오는 힌트를 서로에게 공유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협동을 필요로 하는 능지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견냥이하고 즐거운 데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뭐라고 써져 있는데.
저도요. 이거 다른지 한번 읽어볼까 서로? 아말리 레이븐이라는 사람에게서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당신의 친구도 소포를 받았습니다.
아마.
아말리 레이븐이라는 사람을 기억해야 될 것 같아. 뭐라?
우와.
와, 신기해. 잠시만. 이거 혹시 왼쪽 위에 시계 현실 반영으로 돼 있는 거 맞아?
응, 그런 거 같은데?
오, 신기해. 화요일 팔월 십일일 이천이십 년으로 돼 있어. 그러면 갯냥이가 먼저 설명해줄래? 책상 위에 있는 거?
아래 택배가 덴마크에서 온 게 있는데 그 오른쪽에는 시계가 있고 택배 안에는 신문 쪼가리 같은 게 있어.
응, 나도 있어. 응, 나도 있어.
내가 먼저 읽어줄까?
응, 읽어줘.
마을에서 또 다른 실 하고 없어.
이거 혹시 반쪽이 잘려져 나가 있어? 나는 종 사건 발생이 있어.
그녀의 언니인 아말리는 여동생을 열 시 삼십 분에 마지막으로 목격했다라고 진술했다.
나머지 읽어볼게. 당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그녀는 나중에 한 시간 반 이후가 틀림없다고 진술을 번복했다.
응? 응.
그러면 열 시 반이 아니라 열두 시인 거네?
어, 시계 열려.
열 시 반 아니고 열두 시지 그러면은.
열두 시로 맞추고 시계 아무거나 눌렀는데 들어가졌어.
어, 나 된다! 어, 나 들어가진다! 아, 이런 식이네. 열 시 반이었다가 열두 시로 바뀌고 하는 거를
전구가 있어서 전구를 눌렀더니 나방이 날라면서 나방가루로 벽에 글씨가 써졌어. 어, 그리고 기차 바퀴를 돌렸더니 글씨가 더 나왔어.
읽을 수 있어? 오케이.
반시계 방향으로 세 번, 시계 방향으로 두 번, 반시계 방향으로 두 번 돌린 후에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려.
아, 이게 그건 것 같아. 나 지금 나는 오르골이 있거든? 그냥? 기준점으로 내가 돌릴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 그래서 몇 번을 돌려야 되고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몇 번 돌려야 되고 말해주면은 될 것 같아.
왼쪽으로 세 번,
하나, 둘, 셋.
시계 방향으로 두 번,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두 번 돌린 후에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려.
하나, 둘. 다시 뭐라고? 미안, 못 들었어 제대로.
왼쪽으로 두 번을 더 돌린 후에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려.
음. 계속 돌리면 돼 이제.
응.
아! 어, 깜짝이야. <laughs> 뭐 튀어나왔어. <laughs> 이거 뭐
그러면 집에서 나와서 우물로 한번 가보자.
아, 이거 우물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뭐 나와?
뭐야, 나 아래로 내려가는 게 있어. 사다리 타고 내려가는 게 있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무서워 무서워. 아래로 가는 게 있다고?
뭐가 무서워.
미안한데 먼저 가주면 안 돼?
먼저 갔어. 뭐 나왔어.
오케이.
뭐 자물쇠 같은 거 나왔어.
귀신 같은 건 없지?
어, 없어.
고마워. <laughs> 무서워. 어, 나도 자물쇠 같은 거 나왔어.
문양이 다 달라.
갯냥은 어떻게 돼 있는데? 음.
그 뭐지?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 흰색 동그라미 버튼 누를 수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건 누르면 모양이 바뀌고 네모로 각져 있는 친구들은 고정인 것 같아. 나는 이 번, 사 번, 육 번이 고정이야.
나는 일 번, 삼 번, 그리고 오 번이 고정이야.
오 번.
그러니까 서로 맞추면 되겠네.
어, 그러면 그러네.
어, 열렸다! 어!
오른쪽 버튼이다.
어, 나도 오른쪽 버튼 먹었어. 오, 게임 잘 만들었다.
나가자.
재밌다. 게임 재밌나. 뭔가 사람이 똑띠해지는 기분이야. 지금 그냥 나가 지금 내 부분까지 왔거든.
응, 응.
지금 읽어주면은 내가 마무리는 안 하고 미리 좀 해놓을게.
절대 안 되지. 절대 같이 하지. 어, 위 하나, 오른쪽 하나.
위에 하나, 오른쪽 하나. 어! 열렸다!
어, 기차가 왔어, 나는.
어, 뭔 소리가 들렸는데? 어, 나도 기차 왔어. 어, 이 장이 시작됐다.
진짜?
음, 기차 눌렀어.
어떡해? 아, 뭐 하는지 말씀 좀 하고 하시면 안 돼요? 뭐 누를게라던가 <laughs> 좀 같이 합시다.
아, 예.
어떤 게 보이시죠?
일단은 처음 맵에 보이는 거는 전구가 여섯 개 보이는데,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네요. 그리고 집이 하나 있어. 그러면은 불은 다 켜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
어, 저는 전화기가 있습니다.
저도 전화기가 있습니다.
숫자를 한번 눌렀더니 글이 나왔어.
나도 숫자대로 해야 되나 본데?
어.
그냥 일 번이 뭐 있었다면 난 오, 육, 칠, 팔, 구 있거든? 이어서 읽으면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우선 이렇게까지만 보고 다른 데 한번 봐볼까?
음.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계 공방이 있어.
들어가지나? 어, 들어가졌다. 불 꺼져 있어, 무서워.
아래로 내리면 지하 있어.
나도 있어.
On 하면은 이거 같이 해야 되나?
나도 on 한다 그러면?
뭐 나오는지 봐봐. 나 까마귀.
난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내가 까마귀 눌러야 되나 보다. 어, 난 점점점만 나왔어. 내가 그럼 방금은 까마귀를 맞췄어야 됐나 본데? 아마 주고받는 것 같아.
하나, 정말 당연한 이야기를 그럴싸하게. <laughs> 아니, 사람들 다 보면 알아요. <laughs>
아니야, 근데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일일이 설명서를 넣어야 되니까 말로 하면 편하잖아요. 맞죠? 아, 스킵하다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오케이.
아, 숫자 패드로 진행하는구나. 이랑 오는.
맞네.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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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하나, 둘, 셋. 까마귀.
까마귀, 뱀,
뱀, 나방.
나방, 어? 쉬익이라는데? 쉬익이 뭐야? 아니, 견냐 진짜 거짓말 아니라 한국말로 쉬이익이라고 떴어. 노스 이스트 이렇게 돼 있거든? 똥에 두 개.
난 남쪽이랑 남동쪽에.
음, 아까 그건가 본데.
이제 전화를 가야지. 집에 한번 가보자. 어, 이 전화가 뭘까? 이게 근데 전화가 다섯 개가 있으니까 필요 없는 말이 두 개가 있는 것 같아.
아! 말이 좀 안 되는 것들을 빼고 하는 건가? 아까 맨 마지막에 좀 이상한 말 몇 개 있지 않았어?
그러면 팔 번을 빼봐.
칠, 오, 구, 물결.
싫어.
어, 됐다! 이럴 땐 존나 찍는 게 답이지.
아, 뭔 사다리가 있고 사다리를 눌렀더니 글씨랑 같이 내려왔어.
음, 난 내려왔다. 나는 레르케의 마지막 얼굴이 기억납니다. 의심과 짜증, 두려움이 섞여 있었죠.
올라갔어. 그 다음에 사다리를 내릴게. 레르케의 시계를 두 번이나 확인했고 분명 제대로 작동했어요.
처음 동생은 시계를 원치 않았어요. 내 선물들이 이젠 귀찮다면서요.
다음에 사다리 내렸더니 시계 표면에 작은 균열이 이를 마, 이렇게 만들 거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어요.
우리 둘은 함께 해야 했기 때문에 전 계속 동생을 설득해야 했습니다. 시점이 다르다.
원래 난 누구의 시점인 거지?
동생에겐 시계가 시간을 훔쳐온다는 것을 말하지 않았어요. 우리를 영원히 함께하게 해줄 거라고만 했지요. 아, 다른 사람의 시간을 뺏는 거구나.
하지만 레르케는 시계 속으로 사라졌고 전 아직도 찾지 못했어요.
하지만 시계를 쥐고 있던 그 모습 이후 전 동생을 다시 볼 수 없었습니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그냥 나는 지금 과거에 있고 갯냥이 지금 미래에 있는 거 이런 거. 왜냐면 나는 지금 이게 다 빛나고 있는 게 시간 아닐까? 뺏은 시간들을 모아놓은 게 아닐까? 병 안에 백구십팔 이렇게 있는 게 백구십팔 시간 시간 이런 거. 올라가?
올라가더니 시계가 있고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빈 병이 있어서 그 병을 눌렀더니 파란색 반딧불이가 들어가면서 일일일이라는 숫자가 생겨졌어.
뭐라? 나는 일일공.
그리고 원래 출구를 만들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당신과 친구가 감사해하고 있기를 바래요.
나는 당신은 게임에서 이겼습니다. 힘들게 모은 시간을 버리려니 아쉽네요. 라고 떠. 당신은 살면서 백십 분을 잃었습니다. 레르케의 삶에 백십 분 길어질 수 있었는데. 오, 그런가 보다.
플레이 타임인가 보다. 야, 이렇게 해서 우리 시간을 가져갔다 이거구나.
아, 우리의 시간을 가져가서 레르케가 길게 산 거구나.
아, 와, 아, 진짜 대박이네.
어, 어, 좀 잘 만들었다.
이거 어렵지도 않고 잘 만들었다.
어, 되게, 되게 잘 만들었다.
어.
재밌게. 어, 신기해, 게임 되게.
음, 어, 잘 만들었다.
음, 진짜로.
Show you. Oh no. Oh!